현대자동차 그룹이 이제 AI 생태계를 이제 만들어 나가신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이벤트에도 거의 로보틱스 중심의 이제 전시가 이루어지는 것 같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이 방향을 어떻게 이끌어 나가실 건지 거기에 대한 질문을 첫 번째로 드려보고 싶습니다.
요즘에 Physical AI라는 표현을 많이 쓰시는데 저희는 2022년도에 회장님께서 main media day 때 나와서 cyber physical system이라는 걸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 당시 최초 저희가 robotics를 앞으로 우리는 robotics 회사로 가겠다라고 선언적인 발표를 했을 때 이미 그 개념을 말씀을 드렸고, cyber physical system이라고 하는 게 AI를 포함한 그런 환경과 물리적으로 저희가 기존에 갖고 있는 legacy 산업의 강점을 결합해서 새로운 total solution을 고객들한테 제공해 나가겠다라는 의미고요. 저희가 로봇을 만드는 것과 동시에 로봇이 쓰임으로써 생기는 데이터들, 그리고 그거에 대한 데이터의 ownership, 그리고 그걸 통해서 더 나은 서비스화해서 value chain을 만들어가는 선순환의 과정을 앞으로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현대자동차 그룹 안에서 AI 로보틱스 생태계가 있는데 로보틱스 랩은 어떤 역할과 책임을 갖고 계신지 또는 로보틱스가 담당하는 핵심 기능은 무엇인지 그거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로보틱스 랩은 한국에서 저희가 연구를 시작하고 있고요. 이번 전시회에 저희가 세 가지 아이템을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엑스블 숄더, 하나는 모베드, 하나는 저희 ACR이라고 자동 충전 로봇이 있는데요. 이 로봇들이 기술 그 자체보다는 제품, 상용화를 이미 했거나 준비 중인 그런 제품들입니다. 상용화의 의미는 저희가 모든 것을 다 할 수 없고 이 value chain을 확장해서 구축해 나간다는 의미고, 이것은 기존에 저희 자동차가 수십 년간 만들어왔던 걸 로보틱스 산업으로 확장해서 새롭게 만들어가는 거고, 저희 모베드도 양산하는 과정에서 저희에게 필요한 신뢰성을 갖춘 핵심 부품들을 국내 파트너사들과 같이 개발해서 양산까지 왔습니다. 그런 모든 것들을 아우르는 그런 개념이 될 것 같고요. 파트너십을 통해서 새로운 시장을 같이 열고 저희는 부품 공급망 안정화를 이루고, 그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점차 확장해서 해나가야 될 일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도 개별적으로 이제 엑스블 숄더라든지 체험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이게 참 작업자들한테 크게 도움이 되겠다. 특히 현장에서는 고난이 작업들이 많이 있고 힘든 작업들이 많은데 이렇게 line worker들 일하면서 그나마 편의성을 많이 갖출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들었고요. 특히 이제 또 모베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이제 앞선 기술이다라는 느낌이 많이 들었습니다.
모베드랑 엑스블 숄더, 그 다음에 ACR이 이제 전시회에 많이 나와 있는데 이런 것들이 앞으로 어떻게 산업에 이렇게 들어가게 될지, 그 다음에 어떤 고객들을 위주로 이렇게 targeting해서 스며들어갈지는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지요?
실제 연구 개발하고 있는 분야는 모바일 로봇, 그다음에 상부 manipulator, 그다음 마지막으로 저희 지능과 소프트웨어가 있습니다. 사업화하는 과정에서 가장 시장에 먼저 선보일 수 있는 제품들이 오늘 전시가 되어 있는 거고요. 엑서블 숄더는 작년에 출시를 했고, 그다음에 모베드는 올해 런칭을 이제 국내에서 하고, ACR 같은 경우도 이제 출시 계획이 있습니다. 엑서블 숄더 같은 경우는 저희 울산 공장 통해서 이 위보기 작업 많이 하시는 분들하고 실제 실증 단계에서 그런 POC를 거쳐서 개발이 됐고, 대한항공의 이제 항공 정비사분들 1호 제품 전달식 이후에 굉장히 긍정적인 반응을 얻어서 이제 향후 next도 같이 계획을 하고 있고요. 농촌진흥청하고 MOU 맺어서 작업자분들을 좀 도와주는 그런 식으로 하고, 그 A 플러스 A라고 유럽의 안전 관련된 전시회에 가서 소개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해외 판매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미 산업에 많이 진출돼 있고 매출도 많이 발생할 것 같아요. 이렇게 로보틱스 산업에서 성과에 대한 판단이 나와야 될 텐데 그거에 대한 기준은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고요? 앞으로 의미 있는 성과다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은 어떤 게 될 것 같습니까?
일단 전제가 필요한데요. 아직 실생활에서 로봇을 밀접하게 써보신 고객분들이 많지 않아요. 저희가 제품 개발할 때 가장 중요한 잣대가 되는 게 고객의 기대 수준이거든요. 그 standard가 아직 모호합니다. 그래서 시장에 빨리 낼 수 있는 제품들로 부딪혀보고 피드백을 듣고 점차 우리가 만드는 로봇들이 실생활이 많이 쓰여야 저희가 원하는 그런 데이터들이 올 거고, 그걸로 인해서 선순환이 됩니다. 저희 모베드 같은 경우도 unique한 하드웨어가 먼저 보이시겠지만 그 안에 소프트웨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능형 솔루션, 관제 포함입니다. 그런 것들을 저희가 total solution으로 제공하고자 하고요. 생태계적인 시너지, 그런 것들을 저희가 계속 확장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눈으로 보이는 로봇의 모습은 빙산의 일각이고 밑에 숨어있는 거는 소프트웨어가 있고 데이터가 있고 또 이제 AI가 있는 거죠. 그러면 그 관점에서 보았을 때 현대 안에서는 어떤 데이터로서의 생태계나 플랫폼을 가지고 계속 그걸 발전시켜 나가실 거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소프트웨어나 데이터에 대한 얘기를 조금 더 해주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율주행 시스템의 안정화가 이제 첫 단계는 저희의 목표고요. 이용률이 올라갔을 때 거기서 오는 데이터의 양, 그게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초기 단계의 성과일 것 같습니다. 모베드는 outdoor use case에 포커스가 되어 있고, 그 다음 저희가 생각하고 있는 제품은 indoor 솔루션입니다. 실외와 실내, 다른 유형의 플랫폼이지만 소프트웨어로 연결해서 저희가 total solution의 그 full coverage를 갖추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만약 그렇게 되면 대규모 스케일의 공간에서 자동차가 기존에 얻지 못한 데이터를 사람들과 같이 얻고 그 데이터를 통해서 새로운 부가가치 서비스를 만들어내고 거기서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 케이스를 좀 창출하는 그런 구조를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태계를 만들어 간다는 말씀이 굉장히 인상 깊은데요. 현대자동차 부스를 보고 가시는 고객분들이 꼭 가져갔으면 하는 메시지가 따로 있으신지 그걸 여쭤보고 싶습니다.
고객분들이 정말 내가 실생활에서 이걸 체험할 수 있냐, 경험할 수 있냐, 그 관점에서 저희 제품들 꼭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저희 ACR 자동 충전 로봇은 휠체어 사용자분들한테 굉장히 큰 value를 얻었습니다. 기존 산업과 계속 같이 시너지를 만들면서 이제 현실에 왔다. 저희 제품들을 보시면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들어오는데 보니까 현대 자동차 부스에만 사람들이 꽉 차 있는 그런 느낌. 그래서 굉장히 감동을 받았었는데요. 오늘 인터뷰 참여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감사드립니다. 다시 한번.
아닙니다. 감사합니다.